어제 제보가 저한테 하나 들어왔는데 세 시 오십팔 분에 어, 캡처한 저 영상이 있- 아, 저 그 지사님 페이스북을 캡처한 게 올라 저, 저한테 왔는데 세 시 오십구 분이면 팔 분이면 저희 본회의 시간이에요. 본회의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지사님이 에스엔에스를 하셨거든요. 네. 그거는 솔직히 앞에 의장님도 계시고 지금 그 김정일 의원님이 계속 그 질의를 하고 계신 와중에 지사님이 그건 안 듣고 에스엔에스 하신 거잖아요. 이거는 저희 의회를 좀 무시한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어, 제가 그 답변 드릴 사안은 아닌 것 같은데 그 어, 지사님과 그 후에 전화 통화를 했고요. 나오시면서 저하고 통화를 했고 어, 즉각 삭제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송구스럽게 생각한다 이런 말씀하셨고, 또 하나는 이제 거의 의, 그 거의 의사 일정이 끝나가는 그런 상황으로 판단해서 했는데 부적절했다. 어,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. 이상입니다.